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 국회 본회의에서 더불어민주당의 주도로 주요 상법 개정안이 통과되었습니다. 이번에 처리된 법안은 자산 규모가 이조 원 이상인 상장 기업에 대해 집중투표제 도입을 의무화하고 감사위원 분리 선출 인원을 기존 한 명에서 두 명 이상으로 확대하는 내용을 핵심으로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날 본회의를 통해 제이 차 상법 개정안을 단독 처리하였습니다. 국민의힘은 필리버스터를 통해 법안 처리를 저지하려 했으나 여당은 재적 의원 백팔십이 명 중 찬성 백팔십 표와 기권 두 표를 얻어 개정안을 가결시켰습니다. 야당 의원들은 표결에 불참하였으며 개혁신당 소속 두 의원은 기권표를 행사하였습니다. 전날 필리버스터가 시작되자 민주당은 즉시 토론 종결 동의안을 제출하였으며 국회법 규정에 따라 스물네 시간이 경과한 후 표결을 진행하여 법안 처리를 강행하였습니다. 이로써 여당은 방송 삼 법과 노란봉투법에 이어 쟁점 법안들을 모두 의결하였다고 평가합니다. 이번 상법 개정의 주요 내용은 대규모 상장사의 집중투표제를 적용하고 감사위원 선출 방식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민주당은 해당 개정안이 소액 주주의 권익 보호와 기업 지배구조의 투명성 향상에 기여할 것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국민의힘의 송언석 원내대표는 의원총회에서 이번 법안 처리를 경제 내란에 비유하며 강력히 비판하였습니다. 해당 입법이 기업의 투자 의욕을 저하시키고 해외 자본 유출을 촉진하여 결국 청년 일자리 감소와 경제 성장 동력 약화를 초래할 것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국민의힘은 해당 법안에 대해 위헌 여부를 검토한 후 헌법소원 등 법적 대응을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